샬롬. 안녕하세요. 은혜가 왔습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왔을까요? 네. 우리가 교회를 나가면 하나님의 교회가 있고 사탄의 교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교회도 사탄의 교회가 있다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제가 요즘 공부한다고요. 아, 정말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아, 어떤 교회일까요? 교회가 무엇입니까? 어떤 교회를 찾아가야 할까요? 아, 질문이 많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떤 교회를 세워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에 어떤 교회를 원하십니까? 교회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전혀 달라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인생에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그리고 같은 말씀으로 신앙하면서 한 교회에서 교제하는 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담과 하와의 범죄 때문에 주어진 하나님께서 놀라운 예언을 주셨습니다. 두 교회, 두 교회가 계속해서 충돌하면서 세상 끝까지 갈 것이라는 예언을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예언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뱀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하나님이 계시고 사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여자의 후손이고 사탄의 교회는 뱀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은 세상 끝까지 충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처음 아셨나요? 아니면 미리 알고 계셨나요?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저 은혜와 여러분은 어떤 교회에 속해야 할까요? 물론 여자의 후손 교회죠. 무조건 반드시 여자의 후손 교회여야만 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진솔하게 우리 모두 함께 묵상해 보실까요? 아, 그럼 시작합니다. 성경의 교회는 오직 두 교회. 첫 번째, 하나님의 교회는 여자의 후손. 두 번째, 사탄의 교회는 뱀의 후손. 조용히 묵상하시면 제가 섬기는 교회가 어디에 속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노아 시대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 사람들은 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회에 그들의 운명을 맡겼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 주신 심판의 기별을 거절했고 산 위에 지은 방주를 조롱했습니다. 노아 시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절하고 외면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에 호소하고 호소했지만 외면했습니다. 결국 홍수가 시작되었고 그때 누가 여자의 후손이었고 누가 뱀의 후손인지 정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의로운 충성을 이루하셨고 말씀과 성령께 순복한 노아의 교회가 구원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두 교회의 충돌이었습니다. 두 번째, 소돔 시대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소돔성 시민들은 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회에 그들의 운명을 맡겼습니다. 그들은 소돔을 떠나야 한다는 롯의 경고를 조롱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에 호소했지만 무시했습니다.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리자 누가 여자의 후손이고 누가 뱀의 후손인지 정확하게 드러났습니다. 말씀과 성령께 순복한 롯의 교회가 구원받았습니다. 아, 세 번째, 엘리야 시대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합 왕과 이세벨의 기-, 지도하는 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회에 그들의 영혼을 맡겼습니다. 누가 여자의 영혼을 맡겼습니다. 그러나 갈멜산의 제단에 불이 내려오자 누가 여자의 후손이었고 누가 뱀의 후손인지 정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애로운 충성을 이루하셨고 말씀과 성령께 순복한 엘리야 교회가 구원받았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시대에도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회, 유대교회, 그들의 영혼을 맡겼습니다. 예수께서 삼 년 반 동안 복음을 전파하셨지만 그 당시 교회는 복음을 거절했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 속에 호소하고 호소했지만 거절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이 내리자 누가 여자의 후손이고 누가 뱀의 후손인지 정확하게 드러났습니다. 말씀과 성령께 순복한 다락방 백이십 명이 여자의 후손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중세기 종교 암흑시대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황의 교회에 자신의 운명을 맡겼습니다. 안디바의 성도들이 목숨을 걸고 진리를 외쳤지만 그 당시 교회는 거절했습니다. 왈덴스인들이 알프스 높은 산에서 천이백육십 년 동안 진리를 보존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즐겼고 진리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성령께서 호소하고 호소하셨지만 예면했어요. 누가 여자의 남은 자손일까요? 요한계시록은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천이백육십 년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죽어가는 성도들을 여자의 후손으로 기억하시더라. 반드시 마지막 날에 부활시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두 교회의 충돌이 있습니다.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종교개혁시대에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대하고 안전하게 보이는 교황의 교회에 영혼을 맡겼습니다. 그러나 마틴 루터, 마틴 루터와 개혁자들이 성경의 진리를 선포했지만 대부분은 거절했고 종교개혁을 반대했습니다. 성령께서 호소하고 호소했지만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성경 외치는 기독교 신앙을 일으키시고 성경의 빛을 붙잡아 성도들을, 성도들은 여자의 후손으로 인정하셨습니다. 빛을 거절한 사람들은 뱀의 후손으로 멸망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교회가 역사가 이해가 되십니까? 일곱 번째, 마지막 시대에도 두 교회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대하고 안전하게 그들은 예수께서 곧 오신다는 기별을 무시합니다. 이 심판의 때를 무시합니다. 사람들은 노아의 때처럼 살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호소하고 호소하셨지만 외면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이 말씀이 마지막 시대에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갈라놓은 결정적인 성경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노아시대, 로데, 롯의 시대처럼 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반드시 마지막 환난이 오고 반드시 예수께서 재림하시고 반드시 여자의 후손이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이 지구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애롭게 충성을 바친 모든 성도들이 구원을 받고 하늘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인생을 나그네로 살아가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교회를 세우기 원하실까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교회를 세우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까요? 자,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유, 교회를 세우기 위해 돌아가셨는데 어떤 교회일까요? 어떤 교회가 여자의 후손 교회입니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께서 왜 십자가에 달리셨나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된 교회 세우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여자의 후손이고 저 은혜와 여러분은 반드시 이런 교회에 들어가야 합니다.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거룩하게 된다는 것이 어떤 경험입니까?
말씀으로 마음과 양심을 씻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씻는 경험이 어떤 것일까요? 두가지 경험입니다. 죄가 떨어져 나가는 경험. 말씀으로 마음이 씻기면 나의 옛 생각과 옛 사고 방식, 옛 사고 방식의 습관과 고정이 떨어져 나가는 경험. 아무리 교회에 오래 나가고 말씀이 마음을 씻기는 경험이 없다면 여자의 후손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반드시 씻겨지는 경험을 하셔야 합니다. 말씀으로 씻겨지는 경험, 경험을 하고 전파하는 교회가 여자의 후손이고 교회입니다. 두 번째, 순종하는 경험. 말씀이 내 속으로 들어가 즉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성령님께서 활동하시죠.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진리에 따라서 주님의 성품과 맞지 않는 것들을 지적해 주실 때 순종하는 경험. 성령께서 순복하는 것이 순종하는 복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반드시 성령님께 순복하셔야 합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을 대처하는 것이 참람되는 것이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참람되는 것이므로 말씀과 성령이 들어올 때 순복해야 합니다. 그런 성도들을 모으는 곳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평강의 길이고 확신의 길입니다. 성경은 진리이며 하나님은 진리입니다. 순종의 길은 평강의 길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